안녕하세요. 코코냥이입니다. 코카콜라에서 2023년 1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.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. 2023년 1분기 매출은 109억 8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5% 증가, 영업이익은 33억 6,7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% 감소, 순이익은 31억 1,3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1% 증가, 주당 순이익은 0.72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2% 증가했습니다. 영업현금 흐름은 1억 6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약 4억 6천만 달러 감소했다고 하며, 이는 주로 인수 및 매각과 관련된 지불, 운영자본 이니셔티브의 시기로 인해 발생했다고 합니다. 또한 잉여현금 흐름은 5억 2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약 1억 2천만 달러 마이너스 잉여현금 흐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. 나라별 순매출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유럽, 중동 및 아프리카는 10% 증가, 라틴 아메리카는 14% 증가, 북아메리카는 9% 증가, 아시아 태평양은 마이너스 3% 감소했다고 합니다. 부문별 매출을 보면 스파클링 청량 음료는 3% 증가, 코카콜라는 3% 증가, 코카콜라 제로는 8% 증가, 물, 스포츠, 커피, 차는 4% 증가했다고 합니다. 코카콜라 CEO인 제임스 킨씨는 우리는 2023년 1분기 실적에 고무되었다고 하며 우리의 시스템 조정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고 네트워크 구성을 통해 필요에 따라 조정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회사는 장기적인 투자를 지속하여 이해관계자를 위한 지속 가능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고 있으며 시장에서 제공할 수 있는 올바른 포트폴리오, 올바른 전략 및 실행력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2023년 목표를 달성할 능력이 있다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. 코카콜라에서 발표한 다음 분기 가이던스를 보니 매출은 3%에서 4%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며 EPS는 2%에서 3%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. 코카콜라의 1분기 실적을 보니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순이익 EPS는 증가했으나 영업이익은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코카콜라의 이번 분기 컨센서스를 체크해보니 매출 EPS 모두 예측치를 상회했네요. 또 코카콜라의 1분기 대차대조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. 유동자산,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268억 8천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, 즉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233억 5,700만 달러라고 합니다. 유동자산으로 유동부채 정도는 커버가 가능한 상태이며 총자산 대비 총부채 비율을 계산해보니 약 72% 정도 되네요.
그리고 실적 발표 후 코카콜라의 종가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. 63.95달러로 실적 발표 후 주가가 약 0.16% 감소를 했습니다. 코카콜라에서 가격 인상을 감행했었는데 그 덕에 올 1분기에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호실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. 코카콜라에서 다음 분기 실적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.